네.
연막 치고 갈게요. 어, 찾았다. 아, 찾았다. 찾았어요.
확인. 나이스.
와, 킬을 못 해나.
아, 야생화 있는 것 같은데, 얘들. 친구들. 저 시체 드시려면 연막 피고 드세요. 연막, 연막, 연막. 야생화 있는 것 같아요.
시체 왜 하나, 아, 둘밖에 없었나?
돌, 여기 액답 있어요, 액답. 액답 드세요.
뭐야?
어, 그래요.
아니. 저 사람 줄 알고 써봤는데 아니었어.
그러면 액답 내가 드려야 되겠다.
딴 데서 보급을 먹고 왔나 보다.
배율이 없네. 혹시 거기 배율 있나요? 아, <laughs> 네, 하긴. 갑시다, 갑시다.
에이, 얘는 어그였구나.
보고,
재밌어.
쪽 플레이가
확인.
이 방향.
아, 확인.
렉, 뭐야, 렉.
저 가야 돼.
절로, 예, 절로 가시죠. 가도 될 것 같은데.
여자 지금 비행기 오는 시간 있어가지고 가서 자리 잡아도 될 것 같아요.
보급도 그 방향이네. 아, 저게, 제가 그거네. Flare gun 방향이네.
얘들 친구들 같아요.
떨갔다.
저기장 맨션 밑에요.
맨션 쪽인가요?
맨션 바로 밑에 약간 그 창고, 큰 창고.
네. 확인. 네.
여기서 그냥 능선 잘 잡아도 되겠다. 여기서.
예, 예. 아, 렉 뭐야.
아, 안 좋다. 안 좋다, 안 좋다.
바로 앞에 보급도 있네.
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, 형님.
저 위로 올라갈게요.
왼쪽으로.
위로, 위로, 위로.
예.
내리세요, 내리세요.
아, 그래.
아, 렉, 왜 렉이 많지? 조심, 조심. 얘들 안 먹어?
아, 집안에 사람.
확인. 확인.
올라가는 거 한 대. 뭐야, 오른쪽. 핑 소리 뭐야.
지붕 위에, 지붕 위에, 아니, 지붕 위가 아니고, 얘 2층 옆 베란다
조심해요.
I got supplies.
위에. 기절.
나이스.
킬.
나이스. 바로 컷인 같다.
네, 바로 컷. 안에 숨은 애도 같이 맞았어.
아, 사.
컷.
나이스.
Nice.
뭐, 또 있다, 또 있다.
딴 데 쏜다. 300방향, 300방향. 300방향.
뭐야?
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다 잡았어, 여기.
Nice, nice.
네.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
Enemies ahead.
Enemy, enemy, enemy 함치.
한 발.
Enemies ahead.
아.
위에 차 지나갔어요.
와우.
이쪽도 차.
와우. 나무 쪽에 있네.
나이스.
닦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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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
바로, 바로, 바로 킬.
Enemies ahead.
아니, 아니, 다 컷 떴어요. 다 죽은 거 아닌가? 아, 하긴요. Enemy 찍어주세요, enemy. 안 보여. 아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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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Enemies ahead.
그쪽 연막이고.
아, 다른 연막인 줄 알았어. 예.
나도 이쪽 연막인 줄 알았어요.
예. 그래서 옆에 좀 겁나 보고 있었는데.
이쪽에도 연막이 있었거든요.
165도에 보급 떨어졌어요.
예.
네네.
그래, 저기, 나는 이제 저기 다 끝났다고. <laughs> 이 같은 장소에서 커뮤니케이션이 이래 안 됐어. <laughs>